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 축구 팬들의 성지라고 할 수 있죠. 연남동에 위치한 바로 리버풀 펍을 방문해 봤습니다. 옆에 계시는 리버풀 펍 대표님, 김성민 대표님 같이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clears throat> 연남동에서 리버풀 펍 봉황당을 하고 있고요. 손님들의 응원을 쪼는 게겐프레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된 이유는 리버풀이 드디어 리그 우승을 했죠.
네.
드디어 우승을 했습니다. 또 유니폼 스폰서가 바뀌었어요.
네, 나이키로.
네, 나이키로 바뀌었는데 이번이 나이키랑은 처음 하는 또 스폰 계약이다 보니까
음. 나이키 전에 뉴발란스 했었고, 워리어 했었고, 그 전에 아디다스 했었고, 왜 나이키랑은 한 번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좀 의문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어, 이번 기회에 나이키가 <clears throat> 들어오는 걸 보면 이제 리버풀의 느낌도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음, 음, 나이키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아웃도어나 스트리트 쪽으로도 관심이 많은 브랜드다 보니까 저도 되게 기대가 많이 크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자리를 하게 된 이유는 새로운 유니폼을 또 리뷰를 할 겸으로
빨리 내려주세요. 빨리 입고 싶게. <laughs>
<laughs> 그러면 말 필요 없이 한번 입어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한번 뜯어볼게요.
네.
네. 처음에 딱 보시면 우선 이 카라부터 보이죠. 사실은 저는, 저는 아이스크림도 민트 초코는 안 먹기 때문에 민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우선 카라라가 들어온 것 자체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시작을 했는데 전반적인 느낌은 또 어떠신가요?
네. 저는 약간 예전 것들을 좀 많이 입어요.
음,
그때 시절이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그때는 좀 박시한 느낌이 있었고, 지금 나이키는 어떤 브랜드를 떠나서 약간 좀 핏한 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는데, 사실 나이키로 바뀐 데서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음, 네. 음,
마침 입어보니까 이 사이즈는 생각보다 여기가 조금 그래도 좀 꽉 조이지 않는 그런 마음이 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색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유니폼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아무래도 가장 큰 포인트는 민트색이 되겠죠.
아, 민초파들 좋아하시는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네, 지금 최근 나이키에서 조금 밀고 있는 디자인 형식 중에 하나인데 소매와 이제 목 부분 카라 쪽에 투톤 계열로 두 가지 색을 배합을 해가지고 이제 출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출 사진에는 되게 조금 이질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막상 보니까 또
솔직히 말하면 제가 처음 봤을 때 아, 좀 어차피 사긴 살 거라는 마음은 했었는데, 아, 좀 이렇게 완전 기쁘진 않게 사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입고 나니까 안 그래요.
네.
제가 민트를 좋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되게 좀 거부감이 없는 거 보면 이 디자인 자체로 그 밸런스가 좀 맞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옆부분도 한번 네.
이 옆구리를 보면, 아, 이건 제 생각인데 여기 라인 같잖아요.
네네.
이게 좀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웃긴데요. <laughs> 어쨌든
제가 옆에서 봐도 되게 이쁘게 나왔네요.
네.
저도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또 실착이 하니까 완전 다른 것 같아요.
네, 그,
보통 래플이 그냥 래플만 입는다의 느낌이 아니라 어, 어떻게 입어야 될지를 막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선택폭이 조금 뉴발보다는 좀 더 있지 않나.
음, 나이키 디자인이 워낙 이제 힙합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네, 평소에도 정말 이쁘게 코디를 하고 입고 다니신 분들이 많으니까 또 그 부분도 하나의 기대 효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사실 또 제 덩치에 이 정도가 나오면 보통 분들은 더 간지나게 소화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나이키에서 어떤 의도가 있었냐면 이번 유니폼의 테마를 Tell us never.
음. 아, Tell us never.
네.
이거 약간 살라 never give up 따라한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의미가 좀 있나요? Tell us never가?
Tell us never. 야, 우리한테 네버라고 한번 말해봐. 왜냐면 리버풀이 계속 우승을 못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에 우승을 하면서 클롭도 그렇고 선수들이 인터뷰에서 그렇게 많이 언급을 했거든요. 우리는 불가능을 실현으로 만들어냈다. 네, 이게 가장 큰 포인트지 않나. 그리고 여전히 또 우승이랑 성공에 굶주려 하는 이런 내용을 제가 알기로는 나이키에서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다고 하거든요.
아, 비슷한 것 같아요. 좀 약간 우승을 하면서 기존의 리버풀이 갖고 있던 그 reputation이 좀 다시 제자리를 찾는 느낌이고, 그거에 맞는 스웩을 좀 내세우자.
음.
리버풀 팬의 아이덴티티를 좀 표현하기에 그 culture적인 부분을 좀 녹이지 않았나.
음. 확실히 나이키라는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그런 프로모션이라든지 네, 그런 부분이 리버풀이라는 팀에 조금 더 적합하고 또 다른 의미에서 뭔가 새로운 걸 또 보여줄 수도 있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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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융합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리버풀을 좋아하게 된 계기 자체가 리버풀에 가서부터였거든요. 거기에 그 음악하고 도시의 약간 우울한 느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외부적인 요인에서 좀 리버풀이 전 땡긴 면이 좀 있어요. 처음에 좀 좋아하게 됐을 때부터.
음.
그랬을 때 그 나이키가 이제 리버풀의 도시의 느낌을 좀 더 담아주고, 리버풀이 단지 축구가 아니라 어떤 이제 리버풀 자체의 아이덴티티를 담는 데는 나이키가 되게 좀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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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귀한 분을 모셨는데 그냥 유니폼 리뷰만 하고 가기 아쉬워가지고 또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 밸런스 게임. 일단은 크게 신뢰가 안 되는 선에서 문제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실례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논리, 밸런스가 무슨 논리 게임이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볍게 제토 라인 대 마누라 라인.
아, 저는 제토에, 전 토레스 안 좋아하는데 제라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토입니다.
음, 음.
좋죠. 마누라 엄청 좋아하는데 마누라 세 명 있어도 솔직히 제라드한테 저한테 안 되죠.
리그 우승을 견인했지만 제라드 한 명에 한테는 안 된다.
음. 아니, 어,
두 번째 문제입니다. 리버풀 상대로 박지성이 득점하기, 아니면 박지성 뛰는 맨유 상대로 리버풀이 승리하기.
저는 이 경험이 있어요. 그때 그 박지성이 리버풀에서 이 대 일 골 넣었을 때, 어, 저는 싫었어요 당시에.
아,
아, 그러니까 매국노가 아닙니다.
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박지성 선수를 여태까지 한국 축구 선수 중에 제일 좋아해요. 전 클럽 한정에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저도 똑같은 경기였었어요. 그때 저도 느꼈던 감정이 박지성이 두 골 넣고 우리가 세 골 넣어서 이겼으면 좋겠다. 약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그렇긴 한데
그리고 세 번째, 지금부터는 약간 질문의 수위가 조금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상관없어.
네. 주기적으로 상대 깨무는 토레스, 수아레즈가 아니고 토레스.
아, 토레스.
근데 걸릴 확률은 반반. 그 상대는 이적시장 마지막 날에 헬기 타고 첼시 가는 수아레즈.
아, 수아레즈. 아, 이게 선택이 진짜 어려운데 저는 주기적으로 상대 깨무는 토레스 하겠습니다.
음,
인정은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몸담았던 클럽을 배신하면서 그러니까 좀 아닌 것처럼 하다 하는 그거는 저한테 되게 충격이 컸거든요.
음, 음,
<laughs> 주기적으로 상대 깨물어서 까이는 게 낫지. 그 애초에 이 인간적인 그 배신감을 받고 싶지 않아서 저는.
음, 음, 너.
네. 그리고 토레스가 깨무는 거랑 수아레즈 깨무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
그렇죠. 저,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약간 좀 그렇게 느낌이 다를 거예요.
예. 약간 수아레즈는 앞니도 커서 이게 위협적이거든요.
<laughs>
토레스는 얼굴도 잘생기고 하니까 약간 애교같이 앙 느낌.
앙은 아닐 거, 앙은 아닐 것 같고.
<laughs> 그러면 마지막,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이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풍성충인 응고그 대 머머리 토레스.
음. 아니, 응고그가 풍성하다 해서 뭐 이거 답 정해진 거 아닌가? 뭐 응고그 하시려고요?
근데
<laughs> 응고그가 머리가 세기 때문에 풍성하면 더 <laughs> 아, 이거 풍
헤딩도 잘하지 않나? 풍성하면 머리카락 헤딩 이런 거 해가지고. 네. 리버풀 유니폼이 새롭게 출시된 기념으로 봉황당의 김성민 대표님 모셔봤는데요. 촬영 소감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뭐 한다고 뭐 우승 다시 어, 축하드리고, 예, 간지납니다. 글로벌한 이 브랜드 나이키와 함께 해서 좀 더 스웩 있는 이제 그런 팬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
음.